그림과 같이 AD와 BC가 평행인 등변 사다리꼴 ABCD에 대하여 다음 중 옳지 않은 것. 자, 등변 사다리꼴은 이거 평행하고요. 이렇게 두 개 평행하고 그 다음에 요 각이 서로 같습니다. 이렇게 각이 서로 같고요. 그러면 이제 AB와 DC도 길이도 이렇게 같아집니다. 자, 옳지 않은 것 찾는 겁니다. 1번 AB와 CD가 같다. 자, AB, CD 길이 같고요. 2번 AC와 BD가 같다. 자, AC, BD 대각선 길이도 같습니다. 같고요. 그 다음에 각 A와 각 D, 자, A와 D도 각도 같습니다. 자, 이게 평행하기 때문에 요각의 역각이 이쪽 각 이렇게 됩니다. 두 개 더해서 180도 되고 요각의 역각이 이쪽 각 두 개 더해서 180도. 근데 두 개 각이 같기 때문에 이쪽 각도 같아집니다. 그 다음에 4번 A와 B 더한 게 90도. 자, 각 A와 각 B 이거 더하면 180도가 돼야 되죠. 방금 설명드린 것처럼 90도가 아니라 180도가 돼야 되고요. 각 B와 C는 같다. 맞습니다. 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